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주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리라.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샬롬, 박지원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또 평안하셨나요? 주일 오전 11시 온라인 예배 잊지 않고 드리고 계시죠? 그와 더불어서 주중에 짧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패완얼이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무슨 뜻일까요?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다 라는 말이죠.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연예인이 입고 있는 옷들은 굉장히 멋져 보여요. 그 스타일을 보고 멋있어서 따라 사 입었는데 거울을 보니까 웬 이렇게 오징어 한 마리가 씩 웃고 있는 것을 경험하곤 합니다. 같은 옷이라 할지라도 다른 스타일입니다. 이와 같이 때로 우리는 같은 행동을 했는데도 전혀 다른 상황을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 그럴까요? 여러분들 같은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결과를 가져오게 될 때가 어떤 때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바나바 그리고 바울은 안디옥을 떠나 다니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중에 이고니온이란 도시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믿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나쁜 감정을 품고 바울과 바나바를 향해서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이 둘은 겨우 도망하여서 루스드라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만나 그 사람을 일으켜 세운 사건이 말씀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그러자 바울과 바나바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분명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는 돌에 맞아 죽을 뻔하였는데 루스드라라는 곳에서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향하여서 신이시여 외치면서 경배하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향하여서 제우스라고도 하고 또 헤르메스라고도 하면서 그들을 향하여서 제물을 바치려고까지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만약 이 둘 중 하나의 상황을 택하라면 어떤 상황을 택할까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후자를 택할 것입니다. 돌에 맞아 죽고 싶은 사람들은 아무도 없겠죠. 제가 중국어를 공부할 때 가장 많이 연습한 것이 있는데 바로 你吃饭了吗였습니다. 무슨 말이죠? 밥 먹었냐? 라는 말이죠. 정다운 안부의 말이 괜히 기분 나쁘게 들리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내 의도와 다르게 오해를 받거나 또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과는 다르게 부모님과 다투기도 하고 또 친구 관계가 틀어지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함께 맞서기보다 함께 싸우기보다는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해명하는 것보다 참고 나중에 대화하는 것이 더 유익할 때가 있습니다. 후자의 경우 신으로 받듬받는 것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내가 한 일에 비해서 더 많은 칭찬을 받고 과분한 상을 받을 때도 있죠. 또 타인의 공로를 내가 가로채게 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정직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장의 즐거움 그리고 칭찬을 누리는 것이 좋아 보이나 진실이 드러났을 때 그 뒷감당 역시도 내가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을 신으로 여기며 경배하는 사람들, 그들을 향하여서 옷을 찢고 소리쳤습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장애를 가진 사람을 일으킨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뿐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라고 바울과 바나바는 그 어느 쪽도 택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택하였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람들의 눈치와 반응을 살피게 됩니다. 반응이 부정적이면 침묵하거나 반항하고 또 긍정적이면 자만하거나 교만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분은 오로지 하나님 한 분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길 바랍니다. 늘 한결같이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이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고 나쁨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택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축복합니다. 샬롬!